다음 살펴볼 경기는 미네소타 바이킹스와 LA 차저스의 경기입니다. 27대 20 미네소타 바이킹스가 승리를 가져갔는데 올 시즌에 미네소타 바이킹스가 정말 이 한 끗 차로 계속해서 패배를 했던 팀이었잖아요. 그런데 모처럼 이 one possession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사실 지난 시즌까지 이 아차상의 대명사라고 하면 사실 차저스였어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타이틀을 올해는 미네소타가 이어받았는데
콜츠도 있죠.
공교롭게도 지금 미네소타와 차저스의 대결에서 그래도 이번만큼은 이제 미네소타가 one possession 차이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예. 사실 이제 바이킹스 상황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게럿 브래드베리와 함께 해리슨 스미스를 포함해서 지금 5명의 선수가 코로나 리저브에 올라갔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아, 바이킹스가 또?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일단 승리를 만들어냈다라는 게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원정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수비팀에서 또 주전 선수 4명 정도가 또 부상으로 지금 빠졌던 경기였기 때문에 차저스 원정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힘겹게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네. 모처럼 공격이 되는 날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날 이제 커크 커즌스, 달빈 쿡, 저스틴 제퍼슨 그리고 애덤 틸런까지 정말 이 네 명의 이 사각편대가 모처럼 이 완전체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바이킹스가 지금 이렇게 좋은 쿼터백과 스킬 플레이어들을 가지고 있지만 이 선수들이 지금 다 같이 터지는 경기가 잘 안 보였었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러면서 조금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날만큼은 이제 이 네 선수가 그래도 제 역할을 좀 해줬다. 그래서 커즌스 이야기부터 좀 해보면 경기 초반에 이제 턴오버가 하나 있기는 했지만 수비가 잘 넘겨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팀이 좀 도와줬고 그 one possession으로 앞서고 있던 경기 종료 4분 30여 초를 남기고 그 마지막 공격권을 잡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third down 한 번, fourth down go for it을 한 번을 잘 성공적으로 넘어가면서 상대에게 기회를 주지 않고 시간을 모두 태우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드라이브를 살펴보면 홀딩 페널티도 하나 있었고 그다음 이제 face mask 반칙으로 총 25야드를 후퇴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때만큼은 좀 팀 동료들을 도와주질 않았는데 그래도 커즌스가 당황하지 않고 드라이브를 잘 연장을 해갔다. 이 부분은 좀 칭찬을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전반적인 성적이 나쁘지 않았던 커크 커즌스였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특히나 그 드라이브에서는 정말 인상적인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저스틴 제퍼슨 선수가 어딘가 좀 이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 이 경기에서는 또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최근 두 경기 성적을 합쳐보면 5번의 캐치 90야드. 그러니까 이제 제퍼슨의 명성에 비해서는 좀 부진한 활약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날만큼은 9번의 캐치 143 receiving 야드로 이번 시즌 가장 많은 야드를 잡아줬어요. 그리고 애덤 딜런도 이제 65야드를 보태줬는데 특히 그 마지막 드라이브에서 좀 딜런의 활약이 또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델빈 쿡 선수도 이날 118 scrimmage yard에 하나의 터치다운을 기록을 했는데 사실 전 여자친구와 지금 법정 다툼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델빈 쿡이 지금 폭행을 당했다, 뭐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물론 소송에서 뭐 진실 여부를 좀 가려봐야겠지만, 그래서 델빈 쿡이 이런 좀 off-field에서 나름 좀 시끄러운 상황에서도 나름 이제 경기에 좀 집중하고 이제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줬다고 해야겠습니다.
예. 뭐 어쨌든 바이킹스가 지금 5할 승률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일단 지금 7번 시드에 올라있는 팬서스에게 반경기 차밖에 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전혀 시즌을 포기할 단계가 아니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머 감독이 좀 많은 비판 여론에 시달리고 있지만 일단 팀을 좀 플레이오프에 진출시키는데 좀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고, 이제 다음 주에 지금 지구 선두인 그린베이 패커스와 시즌 첫 맞대결을 펼칠 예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향후 그린베이와의 두 경기가 좀 부담스럽기는 한데, 물론 에런 로저스가 돌아오기는 했지만 지금 패커스도 좀 추가적인 부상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미네소타 그 틈을 좀 비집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차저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4경기에서 1승 3패. 시즌 초반에 어떤 좋았던 상승세와는 거리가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허버트가 이날도 지금 195야드 1개 터치다운 1개 인터셉션으로 이제 경기를 마쳤는데, 우리가 허버트에게 기대하던 만큼의 경기력은 아니었다고 해야겠죠.
예.
그래서 뭐 최근 이 1승 3패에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특히 좀 공격이 생각만큼 지금 풀리지 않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뭐 현지 언론에서도 이 차저스의 공격이 잘 되지 않는 거에 대한 원인 뭐 이런 것들 좀 분석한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 오셨는데요. 설명 좀 해주시죠.
뭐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제가 좀 요약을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리시버들의 드랍 문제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 특정 선수를 거론하기보다 뭐 키넌 앨런, 마이클 윌리엄스, 오스틴 에클러 같은 핵심 receiving 옵션들을 포함해서 지금 모든 이제 스킬 플레이어들이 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거는 이렇게 여러 명의 선수가 모두 드랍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는 결국에는 쿼터백에게도 좀 책임이 있다, 이런 이제 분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허버트가 패스를 던질 때 뭔가 조금씩 머뭇거리면서 한 타이밍 늦는 장면들이 이제 간혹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리시버와 약속된 타이밍이 아니고 리시버도 자신이 생각했던 뭐 route, 자신이 생각했던 타이밍 이런 것들이 좀 엇나가기 때문에 리시버들 결국 리듬이 좀 깨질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드랍이 계속 나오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제 분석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 윌리엄 선수가 최근에 좀 부진하잖아요.
사실 첫 5경기, 그러니까 개막 후 5주차 정도까지는 키넌 앨런이나 오스틴 에클러보다 이 마이크 윌리엄스의 존재감이 아주 대단했었어요. 그래서 그 기록을 살펴보면 6개의 터치다운에 경기당 평균 94야드 정도를 잡아줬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그때도 그 마이크 윌리엄스 어떤 칭찬을 많이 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어느 시점부터 저희가 윌리엄스의 얘기를 좀 안 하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기록을 좀 찾아보니까 그 이후에 4경기에서는 지금 경기당 34 receiving yard에 터치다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격차가 크다, 좀 기복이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5주차 브라운스와의 경기에서 무릎을 좀 다쳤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좀 경기력이 떨어지는데 좀 중요한 팩터가 되지 않았겠느냐.
예.
물론 그 이후 경기들에도 뭐 결장을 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게 선수가 100% 컨디션이 아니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경기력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윌리엄스에게도 좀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또 사실 마이크 윌리엄스의 커리어 전체로 보면 그 첫 5경기가 조금 fluke였기도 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예. 뭐 어쨌든 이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마이크 윌리엄 선수가 되겠고, 결국은 이 부분은 이 선수단의 depth 문제와도 연관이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이렇게 이제 뭔가 부진한 선수가 나올 때 다른 백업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또 좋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이 지금 차저스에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키넌 앨런, 마이크 윌리엄스, 오스틴 에클러 딱 이 세 명과 나머지 선수들의 좀 격차가 큰 것으로 보여요.
예.
그래서 지금 차저스의 depth chart를 분석을 해보면 넘버 3 리시버로 이번 시즌 3라운드에 뽑았던 신인 조슈아 팔머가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물론 뭐 이제 어린 선수니까 조금 더 이제 시간을 주기는 해야겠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은 그렇게 인상적이지는 않다.
네.
그리고 러닝백진도 이제 오스틴 에클러가 아직 건강하기는 하지만 에클러와 스냅을 좀 나눠 가질 수 있을 만한 어떤 백업 러닝백이 좀 마땅치 않다.
네.
이런 부분들이 좀 차저스의 걱정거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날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 조이 보사 선수와 함께 제프 틸러리가 지금 코로나 리저브에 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출전이 좀 어렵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공격이 잘 안 풀리고 있기 때문에 수비에서라도 좀 이제 모멘텀을 만들어줄 때는 이 보사의 결장은 좀 뼈아프지 않을까.
그렇죠.
그래서 차저스에겐 좀 우울한 소식이고 지금 다음 주 스틸러스와의 Sunday Night Football에서 꼭 승리를 지금 해야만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스틸러스도 뭐 경기력이 좋지는 않지만 약간 지금 늪풋볼을 하고 있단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이번 시즌 이 스틸러스와 만나는 팀들이 좀 경기력이 잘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차저스도 이 늪에 빠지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미네소타 바이킹스와 LA 차저스의 경기 살펴봤고요. 다음은 이제 캐롤라이나 팬서스와 애리조나 카디널스의 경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34대 10으로 팬서스가 승리를 가져갔는데 워낙에 일방적으로 이제 경기를 끌고 갔었던 팬서스였고 3쿼터가 끝났을 때 스코어가 31대 3이었거든요. 이 스코어만 보더라도 이 경기가 얼마나 일방적이었는지를 좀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최고의 big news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캠 뉴튼이 돌아왔습니다.
네. 캠 뉴튼 선수가 I'm back을 외치면서 돌아왔습니다. 캠 뉴튼 선수의 복귀전이었는데요. 물론 이날 선발로 나서진 않았습니다. PJ 워커 선수가 선발로 나왔었는데 이날은 이 세인츠의 테이섬 힐 선수 같이 가드 플레이어로서 활용이 됐어요. 이날 이제 첫 번째로 스냅을 받았던 게 이제 end zone 앞에 와서 이 터치다운을 만들어내는 장면이었는데 오프닝 드라이브에서는 rushing 터치다운을 기록을 했었고 이 맥카피가 처음에 터치다운을 기록을 했다가 이게 나중에 out of bounds로 판명이 나오면서 판정이 바뀐 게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드라이브에서는 또 passing 터치다운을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날 뉴튼의 기록을 살펴보면 단 9번의 스냅에만 참여를 했어요. 근데 이제 확실한 좀 존재감을 보여줬다. 그래서 패스 4번, 러싱 3번을 시도해서 총 22야드를 따냈고, 22야드라고 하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터치다운이 무려 2개나 포함되어 있었다.
예.
그래서 특히 그 첫 번째 터치다운 이후에 I'm back을 외치는 좀 장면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렇습니다. I'm back을 이제 두 번을 외치면서 <laughs> 굉장히 이 뭐랄까요? 본인에게는 감격적인 순간이었겠죠. 예.
그러니까 좀 팬들에게도 좀 강렬한 메시지를 던졌다고 저는 좀 느꼈는데 사실 그 헬멧을 벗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실 15야드 페널티를 받기는 했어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지금 캠 뉴튼에게는 이제 그것보다 더 중요한 <laughs> 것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축구에서도 간혹 좀 의미 있는 세레머니를 하기 위해서 이 상의를 탈의하고 옐로 카드를 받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네.
뭔가 그런 느낌이었다고 저는 좀 보여졌어요. 그래서 팬서스 시절에 영광스러운 순간도 있었고, 부상 때문에 힘들다가 방출을 당하는 굴욕적인 순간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잠시 패치 유니폼을 입었지만 사실 이렇게 만족스러운 시즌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신의 커리어가 좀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이 뭔가 좀 감정이 북받쳐 올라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역시 캠 뉴튼 선수는 팬서스 유니폼이 잘 어울린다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지난 시즌에 입었던 패치 유니폼은 더럽게 안 어울렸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가 캠 뉴튼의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그래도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사실 이제 다놀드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이제 캠 뉴튼에 대한 좀 니즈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양측의 이해관계가 잘 맞았고, 지금 이제 1년 최대 1,000만 달러를 받을 수 있는 조건, 그리고 최소 450만 달러를 보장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 패트리어츠에서 보장받았던 금액이 55만 달러였는데 <laughs> 캠 뉴튼 입장에서는 좀 격세지감이다.
네.
그리고 팬서스도 마침 이 한 1200만 달러 정도의 cap space를 가지고 있었다 그래요.
예.
그랬기 때문에 좀 뉴튼의 복귀를 전격적으로 이제 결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캠 뉴튼 선수가 선발에서 밀려난 이후에 캠 뉴튼 선수를 대체하기 위해 들어왔던 여러 선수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중에 어떤 선수도 캠 뉴튼 선수를 대체하지 못했었거든요. 결국은 캠 뉴튼 선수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다시 캠 뉴튼 선수가 돌아왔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전 여자친구와 재회를 했다. <laughs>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이 캐롤라이나 구단도 좀 캠 뉴튼에 대한 그리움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몇 주 전에 스테판 길모어가 이 팬서스에 합류를 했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등번호 1번을 달고 싶다고 구단에 요청을 했었는데 이 데이비드 테퍼 구단주가 어떤 캠 뉴튼의 번호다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영구 결번을 하지는 않았지만 이건 어떤 좀 상징성이 있는 번호기 때문에 좀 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이걸 달라고 하는 게 선 넘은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길모어가 사실 그때는 9번을 이제 최종적으로 입게 됐는데 사실 그때는 뭐 다놀드가 부상도 아니었고 뭐 뉴튼과 계약을 추진하던 시기도 아니었지만 그때도 이제 팬서스는 이 1번을 좀 지키고 있었다.
예. 네.
예, 그래서 좀 캐롤라이나 구단도 뉴튼을 좀 그리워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재밌는 소식이 하나 나왔는데 다음 주에 캠 뉴튼 선수가 선발로 출장하게 될 거라고 해요.
사실 이 10주차에는 합류한 지 너무 얼마 안 돼서 이 playbook을 좀 익힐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PJ 워커가 선발로 나서고 캠 뉴튼이 이제 엔드 존 앞에서만 좀 활용되는 그런 모양새로 경기가 진행됐는데 이 11주차까지는 이제 한 주 정도의 시간이 더 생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맷 룰 감독도 이 캠 뉴튼을 선발로 활용할 뜻을 비췄는데 또 마침 그 상대가 아주 재밌어요.
예. 다음 주에 워싱턴을 상대를 하게 되는 캐롤라이나 팬서스인데 론 리베라 감독이 이제 홈커밍 데이를 갖습니다.
그런데 이 팬서스의 유니폼을 입은 캠 뉴튼이 기다리고 있다. 이 두 사람의 대결이 아주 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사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기자들이 많은 질문을 캠 뉴튼 선수에게 던졌는데 캠 뉴튼 선수는 이런 식의 질문을 하는 것이 좀 싫다라는 그런 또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고 이제 뉴튼의 입장에서는 지금 뭐 리베라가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팬서스 유니폼을 입고 뭐 선발로 처음 나서는 이제 다시 선발로 나서는 요게 자기에겐 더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좀 리베라와 엮이는 건 좀 부차적인 게 아닐까.
예.
뉴튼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뉴튼의 칭찬을 한 가지만 더 하면 이 캐롤라이나 팬서스와 이제 사인을 한 이후에 가장 먼저 한 일이 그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 팬서스 팬을 만나러 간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이제 과거에 팬서스에 뛰었을 때도 이 팬과 좀 지속적인 교류를 했었던 것이 이제 뉴튼이었는데 뭐 이런 슈퍼스타의 어떤 사회공헌 활동, 또 어떤 책임감, 이제 커뮤니티에 좀 봉사하는 마음 이런 것들은 좀 본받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어쨌든 캠 뉴튼 선수가 자신의 복귀를 화려하게 알렸고 그 경기에서 크리스천 맥카프리 선수도 대활약을 해줬습니다.
역시 건강하다 하면 최고의 선수라는 걸 다시 입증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날도 161 scrimmage yard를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다른 칭찬할 만한 선수들을 더 찾아보면 이날 이제 카디널스 출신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줬다.
예.
그래서 edge rusher 하산 레딕이 1.5개 sack 3번의 쿼터백 히트, 그리고 키커 제인 곤잘레스가 이제 49야드 필드골을 포함해서 6번의 킥을 모두 성공을 시켜줬거든요.
네.
그래서 이 두 선수가 나름 친정팀에게 뭐 따끔한 맛을 좀 보여줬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저는 그런 부분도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앞서 캠 뉴튼 선수가 헬멧을 벗으면서 15야드 페널티를 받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터치다운이 인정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 공격에서 상대편에게 15야드를 더 주는 거였거든요. 그러면 킥오프의 거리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이 74야드짜리 킥오프를 날리면서 상당히 좀 이 공을 멀리 보냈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초반에 터치다운을 만들어냈지만 모멘텀을 내줄 수 있었던 상황에서 킥오프를 잘 했던 점, 이 부분도 저는 조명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인 곤잘레스가 사실 애리조나 시절에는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았던 키커는 아닌데 적어도 이날만큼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반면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첫 세 번의 드라이브를 모두 턴오버로 이 마감을 지으면서 경기를 초반부터 내주고 말았는데요. 첫 번째 드라이브가 콜트 맥코이의 strip sack fumble이었고 두 번째 드라이브가 fourth down conversion 실패, 그리고 세 번째 드라이브에서 인터셉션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그러면서 전반의 스코어가 23대 0이었습니다.
사실 이날도 카일러 머리, 그다음에 이제 디안드레 홉킨스가 나오지를 못했기 때문에 애리조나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콜트 맥코이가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혹시나 하고 기대를 해봤는데 이 백업 쿼터백이 2주 연속 좀 좋은 모습을 <laughs> 보여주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 이제 콜트 맥코이 선수가 흉근 부상을 입으면서 또 크리스 트레블러 선수와 교체가 됐는데 일단 이제 이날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다음 주 경기를 위해서 훈련을 하잖아요. 훈련에는 정상적으로 참가를 했고 이 훈련에 이제 카일러 머리 선수도 참가를 했습니다. 근데 카일러 머리 선수가 사실 뭐 상체에 부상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발목 쪽에 부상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잘 뛸 수 있는지를 한번 또 지켜봐야 된다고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디안드레 홉킨스는 지금 햄스트링 부상으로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머리는 훈련에 복귀를 했지만 홉킨스는 아직 복귀를 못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애리조나가 다음 주 시애틀과의 또 부담스러운 지금 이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아마도 머리는 복귀를 하고 홉킨스는 또 결장을 하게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좀 보여져요.
네. 어쨌든 뭐 다음 주가 시혹스 원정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 시혹스의 상태를 떠나서 시혹스 원정은 늘 어렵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고려해 봤을 때 쉽지 않은 일정이다. 하지만 그 다음 주가 또 bye week이기 때문에 다음 주만 좀 어떻게 잘 건너가면 카디널스로서도 이 재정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트가 왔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뒤이어 말씀을 드리겠지만 램스가 이번 주에 또 져줬거든요. 그래서 애리조나 입장에서는 지구 선두를 좀 지킬 수 있게 됐다. 예, 그거는 좀 다행이었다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캐롤라이나 팬서스와 애리조나 카디널스의 경기 살펴봤고요. 다음 이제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덴버 브롱코스의 경기입니다. 30대 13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덴버가 댈러스 카우보이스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었기 때문에 댈러스를 이겼어? 그러면 이글스도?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요 경기가 좀 저희 승부 예측의 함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서서 지난주 댈러스를 이겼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냥 이긴 게 아니라 사실 원정에서 압살을 했거든요.
맞아요.
예, 그랬기 때문에 지금 덴버의 어떤 상승세 이거에 대해서 많은 팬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덴버의 승리를 예측을 하셨는데 이게 결국 다시 안 좋을 때 덴버로 돌아가 버렸다. 예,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이제 이 경기에서 가장 백미라고 한다면 역시나 이 fumble 리턴 터치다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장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 3쿼터 막판에 이 덴버의 러닝백 멜빈 고든이 fourth down go for it을 공격을 시도를 했어요. 근데 뭐 그 의도 자체는 좋았는데 여기서 이제 이글스의 라인배커 데비언 테일러에게 fumble을 당했고 그거를 이제 이글스의 코너백 데리우스 슬레이가 잘 리커버리해서 그대로 83야드 리턴 터치다운으로 만들어 버렸거든요.
네.
그러면서 20대 13으로 이글스가 뭐 근소한 리드를 가지고 있던 경기가 27대 13으로 순식간에 벌어졌고 결국에는 이제 브롱코스가 뭐 따라가지를 못했다. 네, 그런 뭐 흐름으로 전개된 경기였습니다.
예. 이날 이제 데리우스 슬레이 선수가 fumble 리턴 터치다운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여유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 많은 선수들이 좀 엉켜 있었고 이제 슬레이가 공을 빼내는 것까지도 좋았지만 사실 여기서 대부분의 선수는 그냥 <laughs> 이제 이렇게 눈을 <laughs> 경주마처럼 그냥 앞에 그냥 돌진하에서 뭐 몇 야드 더 따내다가 그냥 넘어지고는 하는데 슬레이는 일단은 좀 리스크를 감수하고 이제 자기 진영 쪽으로 좀 역주행을 해서 어떻게 보면 좀 여유 공간을 좀 확보를 했어요.
경주마처럼 달려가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빈 공간을 찾았고 이제 그 틈을 뚫고 가서 이제 터치다운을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이 슬레이가 디트로이트 시절에 아주 뭐 엘리트급의 코너백이었고 어떤 클래스 있는 선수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보여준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반면 이제 이 덴버의 쿼터백 테디 브리지워터가 이 데리우스 슬레이 선수를 향해서 태클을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이제 현재에서 좀 욕을 먹고 있더라고요.
한번 그 그림을 못 보신 분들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 느린 그림을 지금 보면요. 이게 태클을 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괜히 애매하게 좀, 끼어들어서 좀 뒤쫓아가던 동료의 진로까지 좀 방해를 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맞아, 길막했어요. 예.
그래서 물론 이 브리지워터가 쿼터백이니까 이제 무리하게 태클을 하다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도 분명히 일리는 있습니다.
그것도 맞죠.
근데 사실 이 경기 상황이 굉장히 접전이었고 좀 덴버가 지금 1승 1승이 좀 아쉬운 상황이잖아요.
예.
근데 이럴 때는 좀 팀의 리더인 이 쿼터백이 좀 솔선수범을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게 팀 분위기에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경기가 끝난 이후에 인터뷰에서 테디 브리지워터 선수가 물론 사과를 안 한 건 아닙니다만 불필요한 핑계를 대면서 또 구설수에 올랐거든요. 사실 뭔가 잘못했을 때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잘못했다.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 이거 두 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브리지워터 인터뷰를 좀 설명을 드려보면 이 태클을 하지 않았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받으니까 멜빈 고든이 이제 처음에 넘어졌을 때 이 다운이 선언된 줄 알았다.
네.
그러니까 이제 플레이가 종료되고 이제 데드 볼이 된 줄 알았다고 일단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글스 선수들이 공을 빼내서 이제 신나게 달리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심판이 휘슬을 불어서 그 플레이를 무효를 시킬 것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이제 태클을 하지 않았다.
네.
이런 좀 변명을 했다고 봐야겠죠.
그런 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축구할 때 보면 이제 수비수들이 한 번씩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오프사이드인 줄 알고 본인이 막 손을 들어요. 거기 서 있어. 근데 휘슬 불리기 전까지는 프로라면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골 들어가면 누구 책임? 그 수비 책임이에요. 약간 그런 플레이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변명을 한다고 얘기를 한 건데 굳이 이게 필요한 변명이었을까? 그냥 잘못했다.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 다른 모습 보여주겠다. 라고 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얘기를 좀 적어왔는데 어떤 종목을 막론하고 이 심판의 확실한 휘슬과 어떤 이제 플레이 데드 선언이 있기 전까지는 선수들은 일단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맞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브리지워터가 결국엔 좀 이런 기본을 좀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팀 내 입지, 그다음에 이제 어떤 팬들에게 받는 어떤 신뢰 이런 것들이 좀 급격하게 무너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어쨌든 브리지워터 선수가 근본 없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고 일단 다음 주가 bye week이기 때문에 재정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겼고 그리고 어쩌면 그 테디 브리지워터를 교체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니까 이 bye week가 브리지워터의 좀 멘탈을 정리하고 뭐 좀 다시 출발하는 뭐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고 생각하시는 팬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이 NFL 팀들이 이 bye week를 이용해서 어떤 팀의 큰 변화를 가져가는 경우들이 더 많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만약에 덴버 구단 내에서 이 브리지워터의 플레이에 대해서 뭐 큰 실망을 했거나 아니면 어떤 팬들의 여론을 의식해서 그거에 뭔가 좀 대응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크게 있다면 이 bye week 기간을 이용해서 드루락으로 다시 쿼터백이 좀 돌아갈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예. 뭐 어쨌든 덴버는 좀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반면 이글스는 rushing으로 일을 냈습니다. 이날 조던 하워드가 83 rushing yard, 보스턴 스캇 선수가 81 rushing yard로 또 이제 열심히 달려줬고 젤런 허츠 선수도 여기다가 55야드를 더했습니다. 그러면서 팀 rushing yard가 200야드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덴버의 수비가 지난주에 이지키엘 엘리엇과 토니 폴라드를 상대로 단 78야드밖에 내주질 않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날 이글스의 rushing 공격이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지 좀 알 수 있는 대목이고, 이제 리시버 중에서는 이제 디본타 스미스가 모처럼 66야드 2개 터치다운으로 좋은 활약을 해줬는데 그 첫 번째 터치다운 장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코너백 패트릭 서테인 2세와의 1대1 매치업이었고 이 서테인이 아주 강한 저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잘 이겨내고 이 터치다운을 잡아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 두 선수가 재밌게도 지난 시즌까지 앨라배마 대학에서 같이 뛰었던 동료였어요.
맞아요.
예, 근데 이 두 선수가 지금 적으로 만나서 이 첫 경기를 치렀는데 이날만큼은 이 디본타 스미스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비진도 이날 이 third down 그리고 fourth down conversion을 한 번밖에 내주지 않았어요.
총 덴버가 13번을 시도를 했는데 그중에 12번을 막아냈다. 그리고 레드 존에도 지금 5번 진입을 허용했지만 한 개 터치다운밖에 허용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글스가 이제 결정적인 상황에서 수비가 좀 힘을 내면서 이제 덴버의 공격을 좀 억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글스가 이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면서 4승 6패를 기록을 하게 됐는데 이 숫자만 보면 포스트 시즌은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향후 일정을 봤을 때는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지금 팬서스가 5승 5패인데 7번 시드거든요. 그러니까 이글스가 4승 6패기는 하지만 사실 한 게임 차밖에 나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물리적으로도 좀 가능하고 실제 이제 남은 경기를 보더라도 워싱턴과의 두 경기, 자이언츠와의 두 경기, 그다음에 제츠와의 경기, 그다음에 지금 윈스턴이 없는 세인츠와의 경기. 그러니까 요 6경기에서 한 5승 정도를 만약에 할 수 있다. 그렇게 좀 가정을 해본다면 이글스도 아직 시즌을 뭐 포기할 단계는 아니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과연 이글스가 플레이오프 진출까지 한번 만들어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이렇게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덴버 브롱코스의 경기까지 살펴봤습니다.